고급 필터의 기능을 이용하여 토익 점수 상위 5위까지의 데이터를 추출하고자 한다. 다음 중 고급 필터의 조건식으로 옳은 것은 그랬네요. 자, 여기 이제 토익 점수 중에서 이제 여기다 랭크로 제가 이제 구해 놔봤어요. 그러면 얘, 그러니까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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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얘, 얘 이렇게 5명을 추출하고 싶다는 것이죠. 자, 이랬을 때 여기 토익 2로 되어 있네요. 그리고 토익 790, 뭐 점수 790 이렇게 써놨어요. 자, 일단은 토익에 대한 거니까 만약에 내가 5위의 점수 알고 있다 그러면 작거나 같다 그 5위 점수를 쓰면 되겠죠. 근데 이거 790이 어디 있나요? 790 여기가 5위네요. 근데 이렇게만 쓰지 말고 만약에 쓴다 그러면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썼어야 됐고요. 여기 지금 보니까 라지 함수가 또 써 있네요. 자, 라지 함수로 이렇게 구해놨어요. 자, 그럼 뭐 이건 뭐 보나마나 이제 틀렸고요. 자, 여기서 물어보고자 하는 문제는 여기에 함수를 이용해서 여기 보시면 예, 랭크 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써놨어요. 자, 순위를 구한 그 값이 5보다 작거나 같으면, 그러면 1, 2, 3, 4, 5등이 나왔을 때 이게 true가 된다는 소리죠. true. 얘도 마찬가지네요. 자, 랭크 함수로 순위를 구한 그 결과값이 5 이하면, 즉 1, 2, 3, 4, 5등이면 이라는 조건이 돼요. 우리가 고급 필터에서 이렇게 수식을 이용해서 어떤 조건을 지정했다. 이렇게 돼서 여기 true 혹은 false라는 그런 값이 나오게 되면 원래의 이 필드명, 요 토익이라는 이 필드명은 여기다 쓸 수가 없게 돼요. 그래서 얘도 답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. 그래서 여기 true, false라는 이런 수식을 사용해서 요 값이 되었을 때 요 토익과 그러니까 원본 목록 범위의 이 필드명과 조건의 이 필드명은 절대로 같으면 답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. 자, 생각을 해보세요. 여기 토익, 그러니까 여기 토익에서 얘가 true를 찾아요. 이 true라는 것이 없죠, 여기에. 자, 그렇기 때문에 요 필드명은 요 필드명과 달라야 된다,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즉 여기에 있는 필드명은 여기에 쓸 수가 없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점수라고 쓰든가 아니면 뭐 순위, 그러니까 5위, 상위 5위 이렇게 쓰든가요. 아니면 얘가 비어져 있거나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를 한번 갖고 구해보죠. 이게 나오는가? 자, 셀 포인터 두고 데이터 고급 자, 범위를 지정해 주겠네요. 자, 블록 설정 쭉 하고요. 고급. 자, 요 범위에서 자, 다른 장소에 복사할게요. 조건 범위는 여기 있다. 그리고 복사 위치는 여기다 한번 해보죠. 자, 확인. 자, 결과가 없죠. 자, 여기 토익 점수 쭉 가면서 true false를 찾는데 true false라는 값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다시 자, 고급 들어가서요. 그러면 이 조건 범위를 얘로 해보죠. 이렇게 블록 잡고 다른 장소에 복사 얘로. 자, 어때요? 그러니까 상위 5명치 이렇게 나오게 되죠. 그래서 요 필드명 true false라는 조건으로 이렇게 수식을 이용해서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절대로 여기 있는 필드명을 이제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쓰던가 아니면 아예 비워버리고 조건 범위를 이렇게 지정해주면 이런 결과가 추출이 돼요.